좀 전에 체리 블러썸 화이트 초콜릿 아이스를 시켜서 조금 마셨습니다. <laughs> 이게 아마 봄에만 나오는 음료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초콜릿이 벚꽃처럼 분홍색으로 되어 있고요. 약간 마셔봤는데 되게 조금 연한 비누 맛? 음료수 맛이 조금 묘해요. 그냥 신기하다 정도? 지금 사이즈업 이벤트 하고 있어서 그란데 사이즈 가격에 벤티 사이즈로 마실 수 있어가지고 기왕이면 많이 마시는 게 좋잖아요. 같은 가격이라면. 그래서 벤티 사이즈로 마시고 있습니다. 예뻐요. 그냥 보기 좋게 예쁘다. 맛은 그냥 호불호가 진짜 크게 갈릴 만한 맛인 것 같아서 비누 맛 안 좋아하시는 <laughs> 비누 맛을 누가 좋아하겠냐마는 <laughs> 인공적인 맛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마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분량을 미처 채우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카페 안에서 여기를 좀 어제 있었던 일들을 여기다가 채워보고 집으로 돌아가서 오늘 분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이번에 사용할 스티커는 여기 고기 스티커예요. 저번 문구올리전에서 구입했던 거고, 이거는 투명이고 잘라야 하는 스티커이고요. 이건 도무송. 되게 특이하죠? 이런 고기 스티커. 귀엽기도 하고요. 고기 스티커 굉장히 귀엽네요. 몇 개 더 사둘 걸 그랬어요. 더 사둘 걸. 아깝다. 오늘 분량은 집에 가서 마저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돌아와가지고 씻고 좀 쉬고 있는데 택배 아저씨께서 이 두 개의 상자를 배달해 주셨어요. 하나는 캘리하우스라고 제가 종종 캘리그라피 관련 도구를 살 때 사용하는 인터넷 쇼핑몰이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제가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던 그 무언가를 주문을 했습니다. 그 무언가가 무엇인가인지는 지금 공개는 못하고요. <laughs> 제가 한번 써보고 좀 익숙해진 다음에 호얀 스튜디오 채널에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올릴게요. 예전부터 한번 써보고 싶었던 물건이어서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익숙해지면 꼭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게요. 이거는 그렇고 요거는 에즈랜드라고 인쇄하는 그 인쇄소가 있어요. 인쇄 스티커나 인쇄하는 거 관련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그곳인데 이번에 이벤트를 했죠. 무료 스티커 인쇄해주는 <laughs> 배송료만 내면 인쇄해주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는 이 이벤트를 모르고 있다가 이거 마감 전날 딱 알아가지고 한 10시인가 11시쯤 마감을 했던 것 같아요. 좀 빨리빨리 해가지고 마감을 했는데 3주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많이 밀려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문의를 해보니까. 스티커 자체 사이즈는 좀 조그만한데 그래도 무료 스티커가 어딥니까? 그쵸? 2,500원에 배송비만 내고 찍어줬습니다. 대신 그 스티커 이미지에 그 에즈랜드 문구가 박혀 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스티커 자체는 한 명함 사이즈 정도로 굉장히 조그만하죠. 명함 사이즈예요, 딱. 비교할 만한 게 지금 딱히 안 보여서 요렇게 제 그 캐릭터, 제가 만든 캐릭터를 넣었고, 요거는 QR코드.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QR코드를 스캔해가지고 연결해서 들어가시면 얘네들이 나와 있는 라인 스티커 샵으로 이동이 돼요. 요거를 딱 캡처나 스캔을 해가지고 읽어내면 그 주소로 가게 되는 거죠. 홍보용으로 이렇게 찍었기 때문에 이런저런 행사가 있을 때마다 무료로 뿌릴 예정입니다. 이것도 가위로 잘라서 그냥 스티커로 사용하시면 돼요. 귀엽죠?
오늘은 이래저래 뭔가 쓸 게 많은 날이네요. 여기에 화이트 초코 칩 같은 게 있었죠. 대충 이런 게 있었다. <laughs> 스타벅스 마크는 귀찮으니까 안 그릴게요. 체리 블러썸 화이트 초코 아이스. 박스가 이상하게 그려지네. 너무 긴가? <laughs>
자, 그러면 기념으로 에즈랜드에서 온 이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조금 기술이 필요하지만 <laughs> 제가 최대한 많은 이미지를 넣어보려고 일부러 작게 했는데 그렇다고 저만 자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을까요? <laughs> 이 정도면 다 자를 수 있지 않을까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이런 세심한 이미지는 직선으로 툭툭 잘라준 다음에 다듬으면 좀 자르기가 편해요. 나름 이 스티커 코팅 처리해가지고 유광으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무료 스티커에 너무 많은 걸 바라나? <laughs> 제가 보통 판매하는 스티커는 유광 코팅을 하거든요. 가격 차이는 안 났던 것 같은데 유광 코팅을 하는 이유는 이미지가 많이 상하지 않고 이게 어떻게 됐든 코팅을 한번 하니까 반짝, 아니야, 빠딱빠딱 <laughs> 반딱반딱. 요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잘 안 뜯어지거든요. 근데 만약에 코팅을 이렇게 안 하면 굉장히 잘 뜯어져요. 그게 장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건 안 좋아해서 나름 신경 써서 만든 QR코드도 붙여주고, 이런 QR코드 심어놓는 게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안 어려운데요, 이렇게 자르는 거. 조그맣게 잘라놓으니까 귀엽네요. 여기에 뭔지 모르게 이렇게 붙여놔야지. 저게 뭘까? 이렇게. 여기다가 아까운데? 여기다 다 쓰기에는. 스티커는 많으니까요. <laughs> 저에겐 1000장의 스티커가 남아있습니다. 이 얀파는 제가 처음으로 저작권 등록도 해보고 처음으로 만들어본 캐릭터라 애정이 많이 갑니다. 라인 스티커 얀파로 하나 더 만들 생각인데요. 지금 러프 스케치 중인데 지금 러프 스케치한 거랑 예전에 그렸던 얀파랑 이미지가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약간 동글동글하게 변하고 있어요. 좀 더 순하고 좀 부드럽게.
나중에 그것도 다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 뭔가 허전한 것 같은데? 체리 블러썸이라는 분홍분홍한 음료도 마셨으니까 이 분홍분홍 마테로 쓱쓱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것만 붙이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마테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있네요, 요게 요거. 이 마테 붙이면 뭔가 화사하게 봄 분위기가 나서 좋아요. 봄 느낌. 그리고 오늘 브뤼셀에서 폭탄 테러 난 거 보셨어요? 트위터 보다가 갑자기 막 속보라고 떠가지고 깜짝 놀라서 봤는데 뉴스를, 와, 진짜 무섭더라고요. 왜 가끔 우리나라 뉴스 매체가 조금 느리잖아요. 아무래도 외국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유튜브 채널로 생방송으로 봤는데 이제 계속 자료 화면 돌리면서 막 상황 같은 거 이야기하고 이게 뭐 때문에 벌어졌는지 그런 걸 얘기를 해주는데 참 무섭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우리나라는 폭탄 테러 하면 진짜 실제로 그런 좀 충격적인 폭탄 테러가 일어난 지 오래됐기 때문에 약간 감흥이 없잖아요. 근데 유럽이나 이런 쪽은 진짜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일로 왔지? 이 테이프 만든 회사에서 나온 마테들은 거의 다 약간 시간이 흐르면 좀 되게 찐득찐득해지는 것 같아요. 느껴지시나요, 이거? 처음에는 안 그런 마테였는데 좀 오래 두면 둘수록 자기네들끼리 붙어요. 약간 OPP 테이프 마냥 접착력이 강해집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네요. 이 회사에서 나오는 마스킹 테이프만 접착력이 강해지는 것 같아요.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기는 한데 이런 찐득찐득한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해서.
자, 요렇게 화면 안에 다 안 들어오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